세상에서 가장 값진 것은 사랑을 나눌 줄 알고 베풀 줄 아는 넉넉한 마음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서로가 사랑을 나누고 베푸는 멋진 날 보내시길 바라며 뉴스 시작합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는 10세대에 걸친 오랜 역사와 풍성한 헤리티지를 가진 E-클래스를 향해 자랑스러운 유산이라고 외칠 만큼 남다른 애정을 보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난 1946년 출시 이후 전 세계적으로 1,400만 대가 판매된 E-클래스는 메르세데스-벤츠 역사상 가장 많이 판매된 모델이자 브랜드의 심장으로 여겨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국내 수입차 시장에서 E-클래스의 인기는 유독 남다릅니다. 10세대 E-클래스만 놓고 봐도 출시 3년 만인 지난해 7월 수입차 최초로 단일 모델 10만 대 판매라는 신기록을 달성했을 정도니 말입니다. 이런 가운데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가 10세대 E-클래스 부분 변경 모델인 더 뉴 E-클래스를 선보였습니다. 더 뉴 E-클래스가 최고의 럭셔리 세단이라는 명성을 당연히 이어나갈 것이라는 자신감과 보였습니다. 이에 서울 옥션 강남센터에서 출발해 경기도 포천을 다녀오는 약 100 구간을 시승했습니다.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는 더 뉴 E-클래스를 가솔린, 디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고성능 메르세데스 AMG 모델을 비롯한 총 6가지 엔진 라인업으로 선보였는데 시승에는 더 뉴 E350 4MATIC AMG 라인이 사용됐습니다. 더 뉴 E-클래스 외관은 다이내믹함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날렵한 모습으로 새롭게 디자인된 헤드램프가 그 역할에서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특히 Ultra Range High Beam 기능이 포함된 multi-beam LED 헤드램프 적용으로 주간과 야간에 차별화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보닛 뒤 두 개의 파워돔과 새로운 디자인의 다이아몬드 라디에이터 그릴은 날렵한 형상의 헤드램프와 함께 더욱 역동적인 느낌을 선사하며 high glossy black trim이 적용된 프론트 범퍼와 20인치 AMG multi-spoke alloy 휠 또한 스포티한 디자인을 배가시킵니다. 후면부에는 수평으로 새롭게 디자인된 분할형 LED tail lamp가 적용됐고 새로운 스타일의 리어 범퍼와 트렁크 lid로 한층 모던해졌습니다. 인테리어는 다양한 첨단 기술, 디지털화, 고급 소재로 변화를 가져왔으며 브랜드 최초로 더 뉴 E-클래스에 적용된 차세대 지능형 스티어링 휠은 눈에 띄는 디자인 요소입니다. AMG 라인에 탑재된 스티어링 휠은 스포티하며 진보적인 디자인을 적용했고 스티어링 휠의 림 앞면과 뒷면에 센서 패드를 탑재해 정전식 hands-off 감지 기능을 갖췄습니다. 이를 통해 물리적인 움직임 없이도 차량 내 각종 보조 시스템은 운전자가 스티어링 휠을 제어하고 있음을 인식합니다.
나아가 운전자는 steering wheel에서 손을 떼지 않고도 steering wheel spoke에 있는 터치 버튼을 통해 스마트폰처럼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다양한 기능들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인테리어 요소는 두 개의 12.3인치 디스플레이로 구성된 wide screen cockpit 디스플레이와 E-클래스 처음으로 적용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MBUX입니다. 무엇보다 더 뉴 E350 4MATIC AMG 라인에는 국내 판매되는 메르세데스 벤츠 모델 중 최초로 MBUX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적용됐습니다. 이외에도 더 뉴 E350 4MATIC AMG 라인은 AMG 나파 가죽 시트와 새로운 gray Ashwood trim, 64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 탁월한 개방감을 선사하는 panoramic sunroof 등이 함께 제공돼 한층 고급스러운 실내를 조성했습니다. 더 뉴 E350 4MATIC AMG 라인은 48V EQ Boost mild 하이브리드 기술과 국내 처음으로 소개되는 다양한 최첨단 기능들을 두루 갖췄습니다. 직렬 4기통 M264 가솔린 엔진은 최고 출력 299마력, 최대 토크 40.8km를 발휘하며 EQ 부스트를 통해 가속 시 22마력의 출력과 25.5km의 토크를 내연기관에 추가했습니다. 9G 트로닉 자동 변속기가 기본으로 장착됐으며 단수는 1단부터 9단까지 광범위하게 나눠져 있어 엔진 속도를 미세하게 줄일 수 있고 변속 충격 없이 부드럽게 동력을 전달합니다. 이를 통해 높은 수준의 에너지 효율성과 승차감을 돕습니다. 직렬 싸기통 twin scroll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과 EQ Boost 덕에 더 뉴 E350 4MATIC AMG 라인은 출발부터 뽐내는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에 낮게 깔린 엔진음은 달리고 싶은 마음을 자극시킵니다. 탄력이 붙자 거침없이 내달렸고 고속에서도 불안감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차체는 안정적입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도 정숙함은 유지하면서 속도감은 한층 달라졌습니다. AMG 라인답게 무게중심은 낮게 깔렸고 스포티함이 일품입니다. 또 4940가 무색하게 날렵했습니다. 커브 구간에서도 한쪽으로 쏠리려고 하면 바로 잡아줬으며 제동력은 급하게 잡아준다는 느낌보다는 꾸준히 담력을 유지했습니다. 여기에 높은 속도에서는 안정적인 핸들링을 가능케 해줬고 노면의 거친 충격도 잘 흡수해 흔들림 없는 차체를 유지했습니다. 더 뉴 E350 4MATIC AMG 라인의 필살기 중 하나는 모델 최초로 적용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며 12.3인치 디스플레이로 보이는 AR 내비게이션은 직관적이고 효과적인 경로 안내를 제공해주긴 하는데 다소 낯설어 적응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실제 주행 시의 AR 내비게이션은 가상의 주행 라인을 함께 보여줌으로써 운전자가 복잡한 교통 상황에서도 편안하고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만 차량의 내비게이션 안내 음성이 조금 느리게 반응해 주의가 필요했습니다. 복잡한 교통 상황에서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게 어렵기도 했습니다.
더 뉴 E350 4MATIC AMG 라인은 Driving Assistance Package Plus도 기본 사양으로 적용됐습니다. 덕분에 다양한 주행 보조 기능과 끼어들기 차량에 대한 인식률을 개선하고 재출발 시간을 최대 60초까지 연장한 Active Stop and Go Assist, 측면 충돌의 위험을 감지해 보호하는 Pre-Safe Impulse Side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또 360도 카메라가 포함된 Active 주차 Assist Parktronic 등의 첨단 편의 사양이 탑재돼 편안한 주행을 돕고, 이외에도 실내 공기질을 쾌적하게 유지해주는 Air Quality 패키지가 탑재됐는데, 이는 한국 시장을 위해 특별히 개발된 기술이며 더 뉴 E-클래스 모델에서만 제공됩니다. 이상 프라임경제 노병우 기자의 더 뉴 E-클래스 관련 기사였습니다. 언론은 사람들이 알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을 말해야 한다. 세계 언론계의 별이라고 불렸던 CBS의 뉴스 앵커 월터 크롱카이트가 했던 말입니다. 그의 말처럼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필수 정보를 전달드리는 하이브리드 AI 캐스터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